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을 겨냥해 등장한 삼성 갤럭시 A73 5G 프로 모델에 대해 깊이 있고 생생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스마트폰은 단순한 중급기를 넘어 프리미엄 감성과 실사용 중심의 성능을 모두 잡으려는 삼성의 전략이 고스란히 담긴 모델입니다. 처음 손에 쥐는 순간 느껴지는 것은 한층 더 세련되어진 디자인과 안정적인 그립감입니다. 메탈 프레임과 강화 유리의 조합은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며 얇아진 베젤은 화면 몰입도를 극대화합니다. 2026년형답게 전체적인 외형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삼성 특유의 정제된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을 가득 채운 대형 디스플레이는 이 스마트폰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Super AMOLED 플러스 패널은 선명한 색감과 깊은 블랙을 제공하며 고주사율 지원으로 스크롤과 게임 플레이가 매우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야외에서도 시인성이 뛰어나 영상 감상이나 웹서핑, SNS 이용 시 눈의 피로를 최소화해줍니다. 특히 콘텐츠 소비가 많은 사용자에게 이 디스플레이는 확실한 만족감을 줍니다. 성능 측면에서도 갤럭시 A73 5G 프로는 눈에 띄는 발전을 보여줍니다. 최신 5나노 공정 기반의 프로세서는 일상적인 사용은 물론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게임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앱 전환이 빠르고 장시간 사용 시에도 발열 제어가 잘 이루어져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5G 네트워크 환경에서는 초고속 다운로드와 스트리밍이 가능해 영상 제작자나 라이브 시청이 잦은 사용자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카메라는 이 모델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요소입니다. 고해상도 메인 카메라는 디테일한 사진 촬영이 가능하며 광각과 망원, 매크로 렌즈의 조합은 다양한 촬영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야간 촬영에서도 노이즈를 효과적으로 억제하며 자연스러운 색 표현이 인상적입니다. 영상 촬영에서는 손떨림 보정 기능이 강화되어 브이로그나 일상 영상 기록에 매우 적합합니다. 전면 카메라 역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 영상 통화와 셀피 촬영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배터리 성능 또한 2026년 형 프로 모델에 걸맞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해도 여유가 있으며 고속 충전 지원으로 짧은 시간 안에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외출이나 촬영, 게임 플레이 중에도 배터리 걱정을 덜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여기에 삼성의 전력 관리 소프트웨어가 더해져 사용 패턴에 맞춘 효율적인 배터리 운용이 가능합니다. 소프트웨어 경험 역시 갤럭시 A73 5G 프로의 강점입니다. 최신 One UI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부드러운 애니메이션으로 사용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과 보안 기능은 개인화와 안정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특히 장기간 업데이트 지원은 이 스마트폰을 오랫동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삼성 갤럭시 A73 5G 프로 2026은 디자인, 성능, 카메라, 배터리, 소프트웨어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는 스마트폰입니다. 플래그십의 감성을 원하지만 합리적인 선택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상 사용부터 콘텐츠 제작, 엔터테인먼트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이 스마트폰은 2026년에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리뷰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